안녕하세요. 트레이딩 클래스의 정교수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이천이십사년 유월 십사일 금요일 세 시 십삼 분이고요. 주말에도 제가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 포트폴리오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체크하고 시작할게요. 이더리움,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폴리메시, 카이버 네트워크, 아크, 실리직 등등 보유 중인데요. 전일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상치보다 하회했음에도 불구하고 큰 변동성이 나오지 않아 대부분 종목 매도하면서 삼천만 원 정도 현금화했습니다. 주요 지표들이 발표됐음에도 시장에 큰 영향이 없을 때에는 지금과 같이 일정 비율을 현금화해 두면서 실시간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서 다음 반등 시점을 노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참, 그리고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다 보니 주말에도 실시간 대응이 필수인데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교수 정보방은 주말 공휴일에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무료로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주말에도 급등 나올 종목들 모니터링 하면서 실시간 대응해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의 종목 바로 골렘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시장에서 한 번 더 단기 수익 챙겨갈 종목입니다. 영상에선 제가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현재 골렘의 자리는 너무 좋은데요. 저점은 올라가고 고점은 낮아지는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금 위쪽 추세선에서 가격이 빠졌음에도 오백팔십 원 단기 주요 매물대 기가 막힌 지지를 계속 받아주면서 다시금 가격을 올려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추세선을 보시게 되면 이월 말 수렴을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서 저점이 나올 때마다 강력한 지지의 역할을 해주었던 모습이 보이시나요? 유월 십일일에 저점은 아래쪽 추세선과 주요 매물대의 완벽한 지지를 받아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만큼 주요 매물대와 아래쪽 추세선이 지지를 얼마나 강력하게 해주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죠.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이월 말부터 엄청난 매수 거래량이 꾸준하게 들어온 걸 알 수 있는데요. 하지만 반대로 가격이 크게 빠질 때에도 매도 거래량은 현저히 적습니다. 아니, 거의 없죠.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 지속적으로 상관수렴 안쪽에 계속 나왔던 거죠. 이 차트와 거래량은 추측이나 예상이 아닌 말 그대로 남아있는 실제 데이터이기 때문에 한눈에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삼각수렴의 특징으로 다시금 위쪽 추세선까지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겁니다. 조금 더 긴 관점으로는 여름까지 위쪽 추세선과 아래쪽 추세선 사이에서 반복적인 상승과 하락을 보여주다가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도래하며 이전에 쌓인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이 소화되면 매우 높은 확률로 수렴의 끝에서 천이백 원을 넘어가는 역사적인 신고점 갱신 타점이 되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시는 영상은 제가 녹화하고 편집해서 업로드하기 때문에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시는 경우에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시간 정보를 받을 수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이번 주말에도 시장 모니터링 하면서 대응하고 급등 종목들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셔서 정보방 편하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은 골렘으로 마무리하겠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